코로나19가 시작되면서 참 많이 불려진 찬양이 있습니다. 은혜라는 찬양인데요. 저도 개인적으로 참 많이 불렀던 것 같습니다. 혼자 부를 때에도 회중과 함께 부를 때에도 나의 삶에 함께 하시며 은혜로 인도하셨던 하나님을 생각하며 불렀는데요. 찬양을 통해서 저는 저의 삶에 주어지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가 누리는 것들에 대해서 정말 당연하듯 생각하며 아무런 감사 없이 살아갔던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는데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는 일이 어떻게 당연한 일처럼 여길 수 있을까요? 내 심장이 뛰고 내가 걸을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웃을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당연한 일로 여기며 살 수 있을까요? 숨 쉴 수 있는 공기와 마실 수 있는 물, 그리고 이렇게 좋은 분들과 함께 좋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것, 이것이 어떻게 당연하게 그것도 나의 삶에 주어질 수 있을까요? 바울의 말을 빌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것, 이것들은 절대 당연하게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중에 지금 당장 없으면 안 되는 내 생명에 지장이 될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 정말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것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한 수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정말로 정직하다면, 양심이 있다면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라고. 그렇기 때문에 이 표현은 절대 형식적으로 표현돼서는 안 됩니다. 참되고 진실되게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마음을 담아서, 전인적인 동의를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여러 다양한 은혜들이 함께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한 가지 상황을 상상해 보길 원하는데요. 만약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은혜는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은 어떤 것을 무엇이 가장 큰 은혜라고 답해 주실 건가요? 저에게 묻는다면 저는 단연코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 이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 삶에 허락하신 이 구원이 나에게 주어진 모든 은혜들 중에서 가장 큰 은혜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이야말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가장 놀라운 그리고 가장 완전한 선물임을 믿습니다. 바울은 어제 함께 나눈 말씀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이 구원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며 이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설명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유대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물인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리고 다윗을 통해서 구원의 원리를 설명하는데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 특별히 로마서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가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무엇보다 아브라함을 통해 설명되어지는, 다윗을 통해 설명되어지는 이 구원의 원리를 잘 정리해서 성경이 안내하는 바른 구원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겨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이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바울은 구원의 원리를 본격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한 인물을 등장시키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아브라함입니다. 바울이 아브라함을 등장시킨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구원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설명하기 위한 거죠. 유대인들은 율법을 통해, 할례를 통해 자신들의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유대인의 모든 생각들, 그 신념들을 깡그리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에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를 얻게 되었는지를 소개하는데요. 이 말씀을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바울과 유대인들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은 시점에 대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은 시점을 어디로 생각하냐면 창세기 22장의 내용으로 아브라함이 모리아 산에서 이삭을 제물로 바쳤던 때로 봅니다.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사건을 온전한 순종의 예로 생각했기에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다 여김을 받았고 그로 인해 그의 자랑은 사람과 하나님 앞에서 온당한 것이라 여겼던 거죠. 그에 반해 바울은 철저하게 성경이 기록된 시간 순서에 입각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은 사건을 소개하는데요. 그 사건은 바로 창세기 15장 6절의 내용입니다. 창세기 15장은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얻기 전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상속자에 대한 약속, 언약을 맺으시는 장면입니다. 그 언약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사라를 통해 주어진 아들, 그가 너의 상속자가 될 거라는 거죠. 그리고 아브라함을 밖에 있는 그 하늘을 보게 함으로써 하늘의 뭇별을 셀 수 없는 것처럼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 그런 약속을 주는 언약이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제 15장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 어떤 단어가 눈에 확 들어오십니까? 그것은 믿으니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절에서 바울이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3절 말씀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얻게 된 이유에 대해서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오직 믿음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다음 절을 시작해서 두 가지 예를 들어서 행위와 믿음에 대한 칭의, 의롭다함을 얻는 원리를 소개하는데요. 먼저는 일과 노동과 관련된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바울의 논리는 간단합니다. 만약 일한 자가 그 삯을 받는다면 그것은 당연한 권리라는 거죠. 그러하기에 그 삯에 대해서 은혜로 여기지 않아도 되고 합당한 대가인 보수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하지 않은 자가 만약 삯을 받게 된다면 그것은 이전의 상황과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왜냐하면 일하지 않은 자에게 삯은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조건을 하나 붙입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신다라는 거죠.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바로 은혜와 자비에 대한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이 증언은 앞에 3장에서 소개된 그리스도의 복음에 근거한 설명인데요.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할 육체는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인해 그 복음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게 되기 때문에 바울은 이 은혜와 자비의 원리를 가지고 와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 바울은 또 다른 구약의 인물을 초청하는데 그는 바로 다윗입니다. 그는 다윗이 지은 시인 시편 32편 1절 2절을 인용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와 자비의 원리를 설명합니다. 시편 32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이후에 그 모든 고통을 다 이겨낸 후에 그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올려드린 시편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범죄가 하나님 앞에서 되어진 것임을 깨달았고 철저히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렇게 불려진 시가 시편 51편인데요. 그 시편을 부르고 얼마의 시간이 지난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은 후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쓴 것이 바로 시편 32편인데, 그래서 그는 이 시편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라고. 우리가 저지른 불법이 죄가 어떻게 사함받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오직 처벌이라는 과정을 통해서만 우리는 죄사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죄는 다스려지면 무효가 됩니다. 그러하기에 죄에는 늘 합당한 대가가 요구되는 거죠. 구약의 제사제도를 하나님 왜 허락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모든 죄들을 다스리기 위한 것입니다. 죄에 합당한 대가 지불을 위한 방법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허락하신 것이 바로 제사 제도입니다. 죄에 대한 명백한 이해가 있는 다윗이지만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 경험한 바를 노래에 담아 이렇게 소개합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그렇습니다. 다스려지지 않고 합당한 대가 지불이 없음에도 죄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 그는 정말로 복된 사람인 거죠. 바울은 9절을 시작으로 이번에는 할례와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하는데요. 바울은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시점을 그가 언제 받았는지를 소개하는데 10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아멘. 바울은 아브라함이 받은 할례에 대해 해석을 덧붙입니다. 그가 할례를 받은 것은 할례를 받기 전 그가 하나님을 자신의 믿음의 대상으로 여겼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가 의롭다 하심을 받은 시점, 무할례신 것을 다시 말하면서 아브라함을 할례의 조상이 아닌 믿음의 조상으로 소개한다는 점이 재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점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은 것은 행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자신의 믿음의 대상으로 바라본 믿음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할례시가 아닙니다. 할례를 받기 전 이미 그는 믿음을 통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었고 받았고 그 의를 하나님께서 인치시기 위해 할례 징표를 주신 것입니다. 12절 말씀은 저와 여러분과 같은 모든 이방인들에게 너무나도 놀라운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정리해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 모두에게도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비록 아브라함은 최초의 할례자가 되어 할례자의 조상이 되지만 이건 유대인을 향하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그가 무할례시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었기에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의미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할례의 징표를 직접적으로 전달받지 못하는 모든 이방인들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음을 아브라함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이 아브라함을 예로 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구별 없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얻는, 다시 말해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을 보여주는 최고의 모본이자 조상이 되기 때문에 바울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믿음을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새벽마다 로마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왜 구원이 필요한지, 그 구원은 어떻게 무엇을 통해 주어지는지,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을 위해 특별히 성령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하시는지, 마지막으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로마서를 통해 잘 정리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서로 상반되는 개념과 유대인들이 가졌던 믿음 그리고 구약의 여러 말씀들을 정말로 무차별적으로 가지고 와서 논리를 펼쳐가는 방식으로 기록된 편지이기에 하나하나의 의미를 이해하며 읽어가는 것이 정말로 어려운 성경입니다. 하지만 3장을 시작으로 시작된 하나님의 한 의, 바로 그리스도의 복음, 이 복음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기억하면서 읽어가신다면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도움을 얻으며 읽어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로마서를 함께 읽어가면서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말 믿음으로 붙잡고 기억하면서 읽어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기억하면서 읽어가야 될까요? 바울이 이 로마서를 통해서 전하고 싶은 바가 바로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의 모든 내용을 우리가 이해했다 할지라도 복음이 없다면 그것은 로마서를 읽어낸 것이 아닌 거죠. 비록 우리가 로마서의 모든 내용들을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로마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인지를 내가 알게 되었다라면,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었다라면 우리는 로마서를 정말로 잘 읽어낸 거죠. 오늘도 로마서 말씀을 통해 복음이 무엇인지를 되돌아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를 통해 성경이 우리에게 안내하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하여 바른 복음관을 가지고 바르게 믿음 생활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